그런데 보험사기 알바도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진우입니다. 보험사기는 엄중 처벌되는 거 알고 계시죠? 요즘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법적인 알바 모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이스피싱, 불법 도박, 대포통장, 대포폰 이런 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보험사기 알바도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대표적인 게 교통사고 자동차 보험 사기인데요. 인스타, 텔레그램 등 에스엔에스로 대여섯 명을 모집해서 승합차에 태웁니다. 그 다음에 고의사고를 내요. 신호위반 차량을 노리거나 유흥가에서 음주운전하는 차량을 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차량을 노리는 이유는 상대방 차량 운전자가 형사처벌이 무서워서 경찰이나 보험회사에 신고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현금으로 합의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금 합의 외에도요, 쌍방과실 교통사고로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탑승객들이 합의금을 받아서 주동자와 함께 나눠 가지는 수법입니다. 이러한 보험사기는요, 일반 사기죄보다 더 강력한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에 따라 엄중 처벌됩니다. 전과자가 되는 순간 사회생활에 큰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순간의 돈에 눈이 멀어 가담했다가 인생 끝날 수 있으니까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보험사기를 목격하신 경우에는 경찰과 금융감독원에 제보하시면 포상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백만 원부터 최대 이십억까지 지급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